후성입니다. 후성이라는 기업이고요. 15,100원에 매수를 하셨고 지금 13% 정도 이렇게 매수하셨다라고 하셨는데 후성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. 자동차 부품 관련주죠. 그래서 자동차 쪽으로 엮여 있다 보시면 되고요. 뭐 철강, 반도체 뭐 이런 쪽으로 다 들어가는 이제 그 2차 전해질 때문에 전기차 쪽으로 엮여가지고 올라가는 기업입니다. 뭐 여기저기 산업에 많이 쓰이는 이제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사실상 영업이익이 지금 최근에 눈부시게 성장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좀 특징이 되는데 요렇게 눈부시게 성장된 저 영업이익은 이미 보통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적자가, 그러니까 흑자가 나다가 적자가 나는 기업은요, 그게 주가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서 흑자 전환을 하면 주가가 올라갈 수는 있거든요. 적자가 꾸준히 났던 기업들 말고요. 흑자가 나고 있다가 적자가 난 기업은 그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반대로 흑자가 나고 있던 기업이 더 흑자가 나가지고 좋은 기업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와 버리면 이미 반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반영되고 떨어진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. 후성은 아직까지는 뭐 사실 뭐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산업 자체가 무너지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굉장히 커갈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 영업 전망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은 좋아요. 아까 다른 기업들은 차트만 이야기했다고 한다면요. 이 기업은요. 모든 산업에 거의 들어가는 이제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침체가 오고 경기가 조금 둔화가 된다고 했을 때 저점이 만들어지고요. 그 이후에 다시 또 기저효과라고 했죠. 지금 좀 안 좋아졌다가 나중에 조금이라도 더 좋아진다면 지금보단 주가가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복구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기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대에서는 매수해 놓는 것이 좋은 거죠. 이 네모 박스권이죠. 네모로 이렇게 색칠한 곳이요. 그 말을 15,000원은 조금 약간 일찍부터 들어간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사실 이제 후성이라는 기업은 지금부터 사서 모아가지고 나중에 올라갈 때가 수익을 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투자하시면 좋은 기업이 되는 거였겠죠. 그 말을 남들은 지금부터 들어가도 되지만 시청자님은 1차 매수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분할 매수를 한다면은 좀 더 아래쪽인 10,000원에 가까운 자리를 추가 매수 자리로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10,000원까지 떨어진다면 좋은 기업이 싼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중을 25%에서 30%까지 늘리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. 10,000원이라는 말은 아니에요. 10,000원에서 언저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10,000원 언저리를 일단은 추가 매수 목표가의 자리로 잡아놓고 그 이상에서는 추가 매수 안 해도 괜찮다. 일단 10,000원에서 추가 매수하는 것을 노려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